예, 안녕하세요. 시청자님들. 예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예, 오늘은요, 예, 제가 지금 23년 하면서, 예, 좋은 승객님들 덕분에, 예, 또 운이 좋아서, 예, 23년 무사고 기사인데요. 예, 제가 운전한 경험으로서는요, 예, 무사고 운행이 되려고 하면요, 예, 도리도리 운전법이라고 해서, 예, 이 지금 차에 거울이 많습니다. 뭐, 예, 우밀러, 좌밀러, 백밀러, 또 실내 밀러 이래가지고, 또 특히나 시내버스는, 예, 저 뒤에 하차문 또 거울까지 다 봐야 되고, 그래서, 예, 사고가 안 나는 방법은요, 예, 부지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예, 그래서, 예, 후진할 때나, 예, 또 이렇게 갈 때, 아시다시피 다 이거 큰 버스는요, 사각지대가 많습니다. 그래서, 예, 이 거울을 자주, 예, 이 거울, 여러 가지 거울을 다 보셔야 됩니다. 뭐, 우리 운전하신 분들은 알겠지만, 이 많은 거울들이요, 뭐, 실제로 뭐, 내 얼굴 보기 위한 거울은 없지 않습니까? 예, 이 거울은 바로 뒤에 승객, 실내를 보는 것이고, 아시겠지만은, 예, 요거는 좌밀러. 예, 그리고 이제 요 두 개, 예, 거울은, 예, 한 개만 원래 달렸는데, 예, 요쪽 거울은 제가 한 개 달았습니다. 요 안에, 예, 저 뒷문 쪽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. 저희 시내버스는요, 하차할 때, 예, 승차할 때보다 하차할 때, 예, 뒷문에 끼는 그런 사고가 많이 나기 때문에, 그래서 요 두 개를 각도를 좀 다르게 해가지고, 예, 거울을 두 개 달았고요. 예, 바깥에 이제 우밀러, 그 다음에 앞에 차 간격을 보기 위해서, 예, 좀 사각지대를 없애기 위해서 저 조그마한 거울도, 예, 오른쪽 좀 돌렸고요. 그 다음에 저 위에 거울은 이제 저 뒤에 그 저, 예, 하차하는, 예, 그 거울을 보기 위해서, 예, 요 거울이 이제 활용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요, 예, 저희 시내버스는요, 예, 시외버스나 뭐 또 직행이나 또 고속버스, 관광버스와 달리, 예, 정류장마다 많이 서야 됩니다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차선도 많이 바꿔야 됩니다. 뭐 가차선 빠졌다가 다시 또 차선을 옮긴다든지. 예, 그래서, 예, 도리도리 운전법, 예, 자주 이렇게 거울을, 여러 거울을 자주 봐야 됩니다. 그리고 또 하차할 때, 예, 뒤에 거울, 또 실내 거울을, 예, 잘 봐야 됩니다. 예, 그래야만, 예, 사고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. 예, 또 아까도 말했지만은 시외버스 같은 경우야 뭐 안전사고라고 해서 차 안에서, 예, 넘어지는 사고가 거의 없습니다만, 저희 시내버스는 이 안전사고가, 예, 바깥에 접촉사고나, 예, 추돌사고보다 훨씬 많습니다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, 예, 뭐 천천히 가는 것도 중요합니다. 그러나 이 버스로 가는 것이 또 뭐 앞뒤 차 간의 배차 간격도 맞춰야 되고, 또 내 혼자 너무 천천히 가면은 앞차와 간격이 너무 벌어져서 승객님들께 불편을 주기 때문에, 예, 어느 정도 속력은 내야 안 되겠습니까? 그러나 예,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도리도리 운전, 예, 여러 거울을 예, 그 용도에 맞게 많이 보시고, 예, 그렇게 하면은 사고를 예, 예방하고 많이 줄이리라 생각이 되고요. 예, 다음번에는 예, 사고 안 나게 하는 기본적인 운전 자세나 운전에 관한 그런 내용으로 다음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